일단 저는 조기 대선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뭐 어쨌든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걸 뭐 제가 바라고 바라지 않고 선호 여부를 떠나가지고 객관적으로 조기 대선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제일 유리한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재명 대표 아닌가, 객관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뭐가 문제가 되느냐.
예.
만약에 항소심까지 해서 특히 선거법 관련해서 유죄가 나왔을 때 우리 국민들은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판단에 그 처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그 이재명 대표가 피선거권이 박탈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데 항소심까지는 피선거권 박탈형이 예컨대 나왔다고 치고 일 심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 우리는 저 사람을 찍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예.
왜냐하면 그리고 난 다음에 대법원에서 판결이 확정되면 막 그 이론적으로 따지면요, 우리나라는 올해 대선을 두 번 치러야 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헌재하고 대법원은요, 그 우리 국민들한테 하나의 가이드라인을 줘야 된다. 저는 반드시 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장윤미 변호사님이 국민의힘이 과연 수권 정당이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또 저, 저 어떤 생각을 하냐면, 그렇다라고 하면 더불어민주당은 수권 정당인가? 더불어정당, 더, 더불어민주당이 범야권 백구십이 석을 좌지우지하면서 지난 그 몇, 그 몇, 그 뭐야, 그 윤석열 정권 그 창출된 그때부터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을 보여주, 그 보면은 과연 더불어민, 그 민주당이 그 집권 그 수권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는 정당인가, 저는 사실 굉장히 의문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만약에 이재명 대, 그 대표가 대권을 잡게 되면 여당이 백구십이 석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면 우리 국민들은 그야말로 한쪽으로 완전히 쏠려 있는 그 권력을 그 가진 그러한 나라가 될 테인데, 이런 check and balance를 생각할 때 그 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고민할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